수학앤정샘포로롱 스코어스타트 이십육 쪽입니다. 자, 팔 번 문제. 명제 모든 자연수 x에 대해서 x가 n 빼기 삼보다 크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에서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 관계가 성립해야 됩니다. 자, 자연수 x에 대해서 푸는 문제인데요. 자연수 x 중에 제일 작은 값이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일 작은 값 일을 넣어도 성립해야 되니까 일이 n 빼기 삼보다 커야 되고, 그럼 요거보다 이가 더 크기 때문에 이가 n 빼기 삼보다 크다, 삼이 n 빼기 삼보다 크다 등등등 있지만 이 조건만 만족한다면 주어진 명제가 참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것을 계산해보면 n이 사보다 작다라는 게 나오고 여기에 해당되는 자연수 n은 일과 이와 삼, 세 개를 더하면 답은 육이 나옵니다. 자, 구 번 문제. 보기의 명제 중 역과 대우가 모두 참인 것만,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방향이, 자, 얘가 명제가 참인 거죠. 명제가 참이면 대우가 참입니다. 자, 명제가 참이면 대우가 참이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이 성립하면서 역, 오른쪽에서 왼쪽도 참이 되는 걸 찾는 문제입니다. 자, 기역 보겠습니다. 자, 기역은 x제곱과 y제곱이 같다는데요. 엑스, 와이제곱이 같다는 것은 x가 y가 작, y와 같다 또는 x가 마이너스 y가 된다입니다. 자, 요거는 x가 마이너스 y에서 왼쪽이 오른쪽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x가 되고 반대 방향 영만 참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기역은 성립하는 게 아니죠. 지금 찾아야 되는 거는 요렇게 되는 걸 찾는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거, 제곱의 합이 영이다라는 것은 지금 문제 조건에서 엑스, 와이가 실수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건 둘 다 영이라는 말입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 맞고 오른쪽에서 왼쪽 맞습니다. 다음 세 번째 거, x가 y보다 크면 제곱이 항상 클까요? 네, 이거는 양수일 때만 그렇게 된다는 게 교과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왼쪽에서 오른쪽도 안 되고 오른쪽에서 왼쪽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옳은 것은 니은, 답이 이 번 됩니다. 자, 십 번 문제. 명제 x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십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렇게 된다가 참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말은 첫 번째 조건의 진리집합이 두 번째 조건의 진리집합에 포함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요거 좀 그릴 때 조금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얘가 참이면은 대우가 참인 걸 한번 써볼게요. 왜냐하면 대우 명제에 대한 진리집합이 조금 더 쉽습니다. 자, 뒤에 거 부정해주면 x가 a보다 작다 또는 a 더하기 일보다 크다. a보다는 a 더하기 일이 큰 거죠. 자, 얘의 부정은 여기죠. a보다 크거나 같고 a 더하기 일보다 작거나 같다이면 여기서 부정해주면 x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십이가 영보다 작다가 됩니다. 작거나 같다의 부정은 작다이죠. 그럼 이 결론 부분을 인수분해해보면 이 곱하기 육 해주면 되니까 x 더하기 이 곱하기 x 빼기 육이 영보다 작다 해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가 나옵니다. 그럼 얘가 참이 되려면 조건에 있는, 어, 가정에 있는 조건 a보다 크거나 같고 a 더하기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두 번째 범위 결론에 있는 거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에 포함되면 됩니다. 그럼 요렇게 되어야 되고 등호가 성립해버리면 바깥쪽에서 있는 집합은 마이너스 일을 포함하지 않지만 안쪽이 포함해서 포함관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등호는 빠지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거 이거 이고 얘도 성립해야 되니까 a가 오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오보다 작다는 게 나와서 자, a 가능한 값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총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두 조건 피큐에 대해서 not Q이면 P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양수 A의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요. 자, not P라는 거는 뭐냐 하면 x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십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의 부정이니까 영보다 작다가 됩니다. 일단 이거 풀어봅시다. x 더하기 삼 곱하기 x 빼기 오가 영보다 작다가 되어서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가 되는데요. 자, 얘가 두 번째 범위 q에 포함되는 겁니다. 그럼 q는 절대값이 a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 빼기 이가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럼 x의 범위는 양변에 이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보다 크거나 같고 a 더하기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그럼 첫 번째가 두 번째에 포함되어야 하니까 그 그림을 그려줍시다. 마이너스 삼에서 오까지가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에서 a 더하기 이까지 여기 포함이 되, 되면 되는데, 자, 왼쪽에 있는 게 작은 거고 여기서는 등호가 성립하더라도 포함 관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갑니다. 그럼 첫 번째 식에서 a가 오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나오고 두 번째 식에서 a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나옵니다. 이거 둘 다 성립해야 되는데요. 둘 다 성립하려면 a가 오보다 커야 되죠. 그럼 따라서 a의 최소값은 오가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k가 영보다 작다의 부정이 참이라고 합니다. 자, 부정이 참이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부정을 적어봅시다. 얘의 부정은 모든 실수, 어떤을 부정하면 모든이 되죠. x에 대하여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k가 영보다 작지 않아야 되니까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떤 이 차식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은 이 이 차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을 우리 교과서 팔십칠 쪽에서 배웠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주면 판별식 조사해 봅시다. 비제곱 빼기 사 에이씨 구에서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면 마이너스 사 케이가 마이너스 삼십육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양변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이렇게 되죠. 그럼 k가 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k 최소값은 구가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입니다. 두 명제 가, 나가 모두 참일 때 항상 참인 명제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가, 나를 보면 자, 천문대 관람을 진우, 영지, 희재가 신청하느냐 마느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진우가 천문대 관람 신청하는 것을 P라고 놓고 영지가 천문대 관람을 신청하는 것을 Q라고 합시다. 그럼 가 진술은 P이면 Q, 얘가 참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다음 진우가 천문대 관람 신청하지 않으면 얘는 not P죠. 그럼 not P이면 희주, 희재가 천문대 관람을 신청하는 거 R이라고 합시다. not P이면 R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요거를 연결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은 일 번부터 적어봅시다. 진우가 천문대 관람을 신청하면 P죠. 희재는 관람을 신청하지 않는다. not R입니다. P이면 not R인가를 보는데 일단 놔둬보고요. 그다음 진우가 천문대 관람을 신청하지 않으면 진우는 Q죠. 아, 진우가 P죠. 진우는 관람 신청하지 않은 거니까 not P이면 영지도 신청하지 않는다는 건 not Q입니다. 그다음 영지가 신청하면 영지가 Q죠. 희재가 신청, 희재는 R. 영지가 신청하지 않는 건 not Q, 희재가 관람 신청하는 건 R. 자, 요거 일단 피큐알로 다 표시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희재가 신청하는 건 R이고 영지가 신청하지 않는 건 not Q. 자, 요 다섯 개 중에 옳은 것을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찾아서 가는 겁니다. 그럼 일단은 연결이 되는가를 볼 텐데요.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얘의 대우명제 not Q이면 not P이다가 참입니다. 그 다음 얘가 참이면 얘의 대우명제 not R이면 P이다가 참입니다. 이렇게 일단은 두 개를 더 찾고요. 그 다음 찾아야 되는 게 끝말잇기 해야 되죠. 여기서 P하고 P가 겹치기 때문에 not R이면 P이면 Q이다 해서 not R이면 Q이다가 나오고, 그럼 이거의 대우 not Q이면 R이다가 나오게 됩니다. 총 네 개를 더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P하고 not R 사이 관계는 요거죠, 요거 항상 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 다음 not P이면 not Q. 아니죠. 방향이 아니죠. 그 다음 Q이면 R. 그래서 Q하고 R 사이 관계는 큐알 관계가 요거죠, 요거. 네, 없습니다. 지금 요거 삼 번 항상 옳다고 볼 수는 없어요. 사 번 not Q이면 R 여기 있네요. 여기 있으니까 이거는 맞는 겁니다. 사 번이 답입니다. 다음 R과 not Q. R과 not Q는 not Q이면 R이 참이기 때문에 얘는 항상 옳다고 할 수 없죠. 답은 사 번으로 결정하면 되겠습니다.